그죠? 그래서 오늘 보면은 그런 질문들이 많아. 이제 슬슬 5월에 이제 막바지로 이제 향해가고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무슨 질문이 많냐면은, 곰캐님 보석 지금 사야 될까요? 지금 가격이 꽤 올랐던데 로아온 되면은 뭐 골드값이나 보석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거기다 대고 제가 한 다음 주쯤 사시면은 가장 좋은 가격에 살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어느 한 타이밍을 이렇게 대답을 한다. 그거는 뭔가 제가 판교 쪽에 있는 스마일게이트와 심각한 유착관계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신고해야 돼. 그리고 그 정도의 예지력이 있었으면은, 예? 주식을 했으면 주식을 했지. 여기서 카던 돌고 있겠어요? 나도 카던 돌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 대비하려고 카던 도는 거야. 미리 모아두는 거거든. 재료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나도 무슨 뭐 재료값이 어떻게 뛰고 뭐 할 줄 알았으면은 나도 안 돌지. 지금은 카던 돌 타이밍이 아닙니다. 그냥 대충 레이드나 돌고 그냥 롤토체스나 하십시오. 이러겠지 뭐. 나도 몰라요. 그러나 어느 정도의 변화는 있겠지.
곰캐 보이지 않는 손 PS 진짜 모름.
그래, 진짜 몰라. 진짜 모르기 때문에 잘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뭐냐면은, 이런 타이밍에 막 10멸을 사야 되냐 안 사야 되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실 때는 나한테 어떤 방식으로 필요한지를 알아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강습 레이드라든지 신규 컨텐츠를 바로 가기 위한 스펙 경쟁을 해야 돼. 그러면은 여건이 되는 대로 spec up을 해줘서 완성을 시켜놔야죠. 완성을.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 그러면 상황을 보고 나중에 사도 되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면은 무언가 비싸졌어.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사지 않고 있다가 다른 뭐 원정대 쪽에 투자를 해줘도 되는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막연하게 막 지금 뭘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물어본다면은 되게 어려운 문제기는 해요. 품배각세 쓰는데 못 쓰는 각인이 될까봐 걱정한다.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신문기사를 잘 읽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각인이 개편된다는 뭐 이야기라기보다 이번에 재학이 형이 했던 얘기는 뭐냐면, 각인이 바뀝니다. 기존에 썼던 각인과 달라집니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두 개의 직업 각인을 좀 용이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바꿔준다고 이제 그런 것들을 해보겠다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지금 있는 세팅이랑 달라지는 않겠지만, 대신 지금 만약에 각인에 대한 고민을 하신다면은 각인 개편에 대한 것들 때문에 걱정할 게 아니라 초각성을 좀 의식을 하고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초각성이라고 하는 이 컨텐츠에는 액티브 스킬도 있지만 이제 tripod라든지 그 아크 패시브 같은 다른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세팅과 특성과 초각성이 아다리가 잘 맞아서 기존 세팅을 유지를 할 수 있다면, 그렇다면 이제 그대로 가는 거지만 그때 가서 바꿔야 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됐을 때 많은 사람들이 초각성으로 인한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서 악세를 바꾸려고 해.
근데 이제 이번에 이제 직업 각인이 용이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여러 가지 접근성은 올려줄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악세나 이런 것들을 세팅을 하기 위해 바꾸기 위해서 구매를 많이 하다 보면은 수요와 공급이나 이런 적인 차원에서 공급은 사람들이 일정하게 쏟아내지만 경매장에 수요가 올라갔을 때는 가치가 올라가서 가격이 올라갈 수는 있겠지. 근데 그게 어떤 형식으로 바뀔지 모르고 페온에 대한 완화가 있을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거를 완전히 확답을 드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을 전망하면서 본인이 예측해서 고를 수 있다면 지금 사든 말든 하면 되는 거야. 근데 굳이 뭐 갑자기 품백 악세를 하고 싶어. 그거는 언제든지 해도 되는 거예요. 언제든지 안 해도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거는 나의 어떤 이 상황이나 목표에 따라서 그냥 적절히 그냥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그마저도 최고의 이익을 보기 위해서 싸질까요? 비싸질까요? 요렇게 하실 거라면은 그건 이제 주식이야, 주식. 코인이야. 진짜 코인이에요. 근데 이제 저는 그런 거를 모르기 때문에 뭐 하는 거냐면 그냥 휴게 다 저거 하면서 그냥 열심히 카돈 들고 모으고 있는 거예요. 왜? 축적된 재화들은 결국 쓸 수 있으니까 나중에. 근데 예측해서 지금 털어내는 어떤 가치에 대한 판단은 나중에 가서야 이게 맞는지 틀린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솔직히 감성적인 영역이 충족이 됐다면 맞고 틀리고는 중요하지 않아. 고생은 미래에 내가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생각을 좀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언제나 효율에 입각해서 완벽하게 효율적인 선택을 하면서 할 수는 없어, 게임은. 그러니까 그냥 언젠가는 내 감성 쪽에 맞춘 결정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물론 나중에 내가 고생하더라도. 그리고 어떤 때는 남들 다 재밌는 거 할 때 아니야 나는 지금 참아야 하느니라 이러면서 인내하면서 이제 게임을 할 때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시즌마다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개인의 결정과 목표에 따라서 병행만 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매번 정답으로 찍으려고 하는 게 이해는 돼. 왜? 손해보기 싫으니까. 이 게임에 시간도 들어가고 돈도 들어가니까. 근데 또 너무 모든 거를 다 그렇게 정답에 입각해서 결정하려고 하면 너무 피곤한 거지. 그래서 우리가 아는데도 9레벨 보석 3개 가지고 10멸 도박하잖아요. 도파민 막 이러면서. 근데 잘 생각해라. 10멸을 쓸 사람은 10멸이 나와야 본전이에요. 그게 이득이 아니고. 합성한 나머지 9멸 자리는 뭘로 채울 건데? 그것도 채워야 될 거 아니야. 10멸을 써야 돼서 합성하는 사람들은 10멸이 나와야 본전이야. 그게 남는 장사가 아니라고. 제발 사. 여기 있잖아요. 이 사람도 나도 내가 실력이 좋은 줄 알았지. 근데 내가 홍연만 11개 뽑았어. 그러니까 나는 뭐 지금 막 그걸 안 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10멸을 사라고 하는 게 아니야. 내가 11개 뽑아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아니겠지라는 생각.
그 스펙에 따른 여러 가지 것들은 시즌에 따라 상대적으로 이제 뭐 구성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요즘은 보석값이 올라가는 이유는 뭐 골드값의 어떤 변화도 있겠지만 10멸이 필요한 레벨대의 캐릭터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기는 해. 슈모익도 평균 레벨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에 컨텐츠들도 빨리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측면들이 같이 이제 작용을 해서 지금 이제 그 정도의 가치를 유지는 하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사실상 지금 골드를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과정들을 다 생각해보면은 그걸 또 못 만들 정도는 아니야. 10레벨 보석을. 그래서 그런 거를 고려를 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스펙 결정이나 이런 것들을 하실 때 다방면으로 고려를 하시되, 코인 하듯이 하는 거는 물론 이제 투자의 맛으로 이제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너무 이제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 이런 생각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질문에 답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제가 당분간 영상이 올라갈 때 이제 제가 영상을 관리하고 업로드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당분간은 제 영상을 듣는 분들이 좀 많다라는 어떤 그런 뭐 조사 결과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좀 자주 업로드를 할 수 있도록 좀 자막을 최소화하고 효과를 최소화하되 최대한 많은 이제 이런 아이템들이나 이런 컨텐츠 거리가 있으면은 좀 자주 업로드하는 방향으로 제가 이제 영상 채널 운영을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좀 다양한 주제를 또 여러 가지로 다룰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앞으로는 그렇게 조금 운영을 해보고, 그래도 야 이거는 너무 간이 없는데요, 너무 싱거운데요, 그러면 그때 좀 더 이제 효과를 더 넣는 방향으로 제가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맙습니다.